반갑습니다. 코코벨 여러분. 오늘은 도미노피자 준비했습니다. 포테이토 피자에 마요네즈 세 번 추가했고요. 음료는 콜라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저희도 처음 먹어봐요. 이렇게 많이 드시더라고요. 근데 세 번 추가한 거 치고 생각보다 별로 안 많네. 니 더 뿌릴 거야?
아, 일단 기본으로 하나 먹고.
난 그냥 먹을래. 어. 잘 먹겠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포테이토 피자를 오랜만에 먹네. 왜? 또 다시 먹기 싫어? 어때 어때? 더 뿌려 먹어도 되겠다.
무슨 조합이 맛있는지 보고 있어. 지금 뭐가 제일 나은데?
마요네즈.
너무 맛있다. 그거 두 개 한꺼번에 겹쳐 먹으면 더 맛있나? 나도 해볼까? 나도 겹치기 스킬.
저 초코 뿌려 먹어요.
어떤 거?
초코요.
저 벌써 마지막인데요.
한 삼십 분 씹겠네. 네 입이 크긴 크다. 오래 씹어서 그런지. 침이 많이 안 나와. 마지막은 뭐 뿌려 먹어. 아무것도 없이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배고파요.